가끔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우린 잘 만나고 있는데 왜 이렇게 허전하지? 좋아하긴 하는데 이게 정말 사랑일까? 지난 영상에서 우리는 사랑이 친밀감, 열정, 헌신, 이 세 가지 구성 요소로 이루어진다는 걸 이야기했죠. 오늘은 그 세 가지가 어떻게 섞이느냐에 따라 나타나는 사랑의 8가지 유형을 심리학적으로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비사랑은 세 가지 요소가 모두 낮은 상태입니다. 서로 감정적으로 가까운 느낌도 없고 마음을 뛰게 하는 열정도 없으며 관계를 지키려는 결심도 없는 상태죠. 이런 관계는 우리가 일상 속에서 수없이 마주치는 사람들과 비슷합니다. 서로 존재를 알긴 하지만 특별한 유대나 감정은 없는 상태죠. 단순한 지인이나 스쳐 지나가는 만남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때때로 연인이나 부부 사이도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이 비사랑 상태로 흘러들 수 있습니다. 아무 대화도 없고 설렘도 사라지고 무엇보다 함께하겠다는 의지가 더는 남아있지 않을 때 사랑은 이미 관계 밖으로 나가 있는 셈이죠. 우정은 친밀감만 높은 상태입니다. 서로 정서적으로 가까워지고 마음이 잘 통하고 신뢰와 공감이 오가는 관계죠. 하지만 상대방을 향한 강한 끌림은 느껴지지 않고 지속적인 관계를 선택하겠다는 결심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성 친구 사이에서 자주 보이는 유형입니다. 같이 있으면 편하고 대화도 잘 되지만 가슴 뛰는 감정이나 이 사람과 함께 미래를 그려보고 싶다는 생각은 들지 않죠. 한쪽이 더 깊은 감정을 느끼게 되면 균형이 무너질 수 있고 그 관계는 어색해지거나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우정은 아름답지만 그 안에 감정의 간극이 생긴다면 서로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죠. 짝사랑은 열정만 높은 상태입니다. 상대방을 향한 강한 끌림과 감정은 있지만 정서적인 친밀함도 없고 함께하겠다는 헌신도 없는 상태죠. 이런 사랑은 일방적입니다. 상대방과는 거의 대화를 나누지 않았거나 혹은 관계 자체가 시작되지 않은 경우가 많죠. 그 사람을 보고 설레고 작은 행동 하나에 반응하면서 머릿속에서는 이미 수십 번의 데이트와 고백이 오갔지만 현실에선 아무런 접점이 없습니다. 열정은 크지만 그 감정을 나눌 수 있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쉽게 지치고 무너지기도 합니다.
공허한 사랑은 헌신만 높은 상태입니다. 정서적인 친밀감도 약하고 서로를 향한 열정도 사라졌지만 관계를 지켜야 한다는 의지만 남아있는 상태죠. 결혼한 지 오래된 부부 혹은 책임감으로만 관계를 유지하는 연인들이 이 유형에 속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겉보기엔 안정된 관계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감정이 메마르고 같이 있지만 함께 있지 않은 느낌이 강합니다. 이 상태가 계속되면 관계는 마치 형식적인 틀로만 남게 되고 사랑은 그 안에서 조용히 죽어가게 됩니다. 성급한 사랑은 열정과 헌신은 높지만 친밀감이 낮은 상태입니다. 서로 강하게 끌리고 이 관계를 오래 이어가고 싶다는 마음은 있지만 아직 서로에 대해 충분히 알지는 못한 상태죠. 연애 초기에 너무 빠르게 약혼하거나 짧은 시간 안에 동거, 결혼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겉보기엔 열정적이고 헌신적인 관계처럼 보이지만 정서적인 토대가 부족하기 때문에 갈등이나 오해에 쉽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사랑은 빠르게 시작될 수 있어도 깊어지기 위해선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낭만적 사랑은 친밀감과 열정은 높고 헌신은 낮은 상태입니다. 마음도 잘 통하고 서로에게 강하게 끌리며 감정의 깊이도 충분하지만 이 관계를 계속 지켜가겠다는 결심은 아직 부족한 상태죠. 그래서 이 사랑은 연애 초반에 자주 나타납니다. 감정이 충만한 만큼 하루하루가 즐겁고 서로에게 빠져드는 느낌도 강하지만 막상 미래 이야기가 나오면 조심스럽고 확신이 들지 않기도 합니다. 이 사랑은 뜨겁지만 그만큼 불안정하기도 하죠. 감정을 넘어서는 결정이 없다면 지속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우애적 사랑은 친밀감과 헌신은 높고 열정은 낮은 상태입니다. 서로 깊이 이해하고 신뢰하며 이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지켜가고자 하는 의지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슴 뛰는 감정이나 설렘은 사라졌죠. 오래된 연인이나 부부 관계에서 자주 나타나는 유형입니다. 함께 있는 게 당연하고 서로에게 의지가 되며 삶의 일부처럼 함께 존재합니다. 하지만 익숙함이 무뎌짐으로 바뀌지 않도록 감정을 다시 꺼내보고 서로에게 표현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온전한 사랑은 세 가지 요소가 모두 높은 상태입니다.
정서적으로도 깊이 연결되어 있고 서로에 대한 강한 끌림도 있으며 그 관계를 지켜나가겠다는 분명한 의지도 갖고 있는 이상적인 사랑이죠. 이런 사랑은 이론적으로는 완벽하지만 실제로 만들어내기 어렵고 유지하기는 더욱 어렵습니다. 이 사랑은 단지 운명처럼 주어지는 게 아니라 매일의 선택과 대화, 배려 속에서 자라나는 관계입니다. 좋은 사랑은 유지보다 회복의 기술에서 만들어집니다. 사랑은 고정된 상태가 아닙니다. 하루아침에 짝사랑이 낭만적 사랑으로 바뀌기도 하고 온전했던 사랑이 공허한 사랑으로 변해버리기도 하죠. 우리가 어떤 요소를 잘 다루느냐에 따라 사랑의 얼굴은 변합니다. 상대방과 얼마나 깊이 연결돼 있는지, 아직 끌림이 남아있는지, 이 관계를 지켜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지 생각해보고 변화가 필요하다면 그 요소를 바꿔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랑은 감정이지만 그걸 이끌어가는 건 선택입니다. 지금 당신의 사랑은 어떤 유형에 가까운가요? 마음은 통하지만 설렘이 없다면 우애적 사랑일 수 있고, 설레지만 미래가 불확실하다면 낭만적 사랑일지도 모르죠. 책임만 남은 공허한 사랑에 머물러 있다면 다시 감정을 회복해야 할 때일지도 모릅니다. 사랑을 이해하면 사랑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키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그건 분명 좋은 사랑입니다. 심리폼이었습니다.